안녕하세요. 포토샵 데이트의 김기덕입니다. 이번 시간에 공부해 볼 내용은 방사형 필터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작업을 해놓은 이미지가 있는데요. 이 이미지에서 이 배를 기준으로 나머지 부분들을 좀 어둡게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어둡게 만드는 거 우리 vignetting 거는 방법이 있었죠. 효과 안에 보시면 이렇게 vignetting 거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이 vignetting은 무슨 문제가 있냐면 vignetting은 중심점이 여기입니다. 근데 나는 중심점을 이 배를 기준으로 하고 싶어요. 그럴 때 방사형 필터를 쓰시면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방사형 필터를 선택하고요. 그리고 클릭 드래그해서 이렇게 배를 기준으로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선택한 다음에도 이렇게 이동이 가능하고요. 모양도 이렇게 조정할 수 있고 돌릴 수도 있고 크기를 좀 조절할 수 있어요. 그리고 페더를 이렇게 더 줄 수도 있고 덜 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로컬 교정 설정, 재설정을 누르시면 여기 있는 값들이 다 없어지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전체적으로 어둡게 할 거예요. 근데 어둡게 하는데 이렇게 보니까 여기가 지금 어두워지죠. 우리는 바깥쪽, 이 선택한 바깥쪽을 어둡게 할 거기 때문에 반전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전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시면 이렇게 되겠죠. 자, 페더를 좀 더 많이 줘 볼게요. 많이 주고 그리고 얘를 좀 더 키워 보겠습니다. 좀 큼지막하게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조금 퍼져 나가도록. 그리고 전체적인 노출을 살짝 줄이고, 그리고 여기서 어두운 영역, 검정 계열 이런 쪽을 좀 더 눌러서 어두운 쪽이 좀 더 검해지도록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겠죠. 이 방법을 이용하시면 아주 쉽게 내가 선택한 영역의 바깥쪽 부분을 어둡게 한다든지 밝게 한다든지 또는 여기에 있는 모든 항목들을 다 적용할 수 있겠죠. 이런 방법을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편집을 누르시면 여기 방사형 필터 걸었던 게 보이지가 않죠. 그럼 이제 전체적인 느낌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완료하고 다른 이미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이 이미지를 더블 클릭해서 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방사형 필터를 이용해서 여기 갯골의 안쪽을 조금 더 밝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방사형 필터를 선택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선택할 겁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여기 나머지가 다 어두워져 버렸죠. 왜냐면 조금 전에 썼던 설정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재설정을 누르고 그리고 반전도 꺼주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노출을 이렇게 올리면 이번에는 내가 선택한 부분이 보시면 이렇게 밝아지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를 조금 이렇게 밝게 하고 싶어요. 그리고 여기도 좀 밝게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쪽도 이렇게. 자, 모양을 좀 이렇게 잡아 볼게요. 한번요. 자, 여기도 조금 밝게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부분적으로 내가 원하는 구간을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제가 지금 계속 이렇게 만들었는데 얘는 오른쪽 마우스 눌러보시면 복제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빼보시면 자, 지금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는 거 보이시죠? 자, 그리고 내가 선택한 이 방사형 필터가 아니라 다른 핀에 갖다 대보시면 영역이 이렇게 보여요. 파란색으로. 왜 파란색으로 보이냐면 여기 마스크 옵션에 제가 파란색으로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누르셔서 이렇게 붉은색으로 바꾸셔도 됩니다. 아마 기본 디폴트는 원래 붉은색일 거예요. 이런 식으로. 또 이거 복제해 볼까요? 복제. 그리고 옆으로 빼보면 이렇게 똑같은 애가 하나 더 나와 있습니다. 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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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겠죠. 저 같은 경우 보통 앞쪽, 시선 앞쪽이 좀 밝은 게 좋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조금 밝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갑자기 이제 이렇게 할 거면 그냥 브러쉬로 하는 게 더 낫지 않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네, 맞습니다. 브러쉬로 하셔도 됩니다. 제가 완료하고 똑같은 이미지를 복제를 하나 한 다음에 이 복제한 이미지를 더블 클릭해서 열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사형 필터 걸었던 것들은 다 한번 지워볼게요. 선택해서 dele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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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lete. 자, 방사형 필터는 다 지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브러쉬를 이용해서 그려볼 건데 여기에도 값이 남아있으니까 재설정 한번 눌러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갯골 부분을 이렇게 칠할 거예요. 갯골 부분을 칠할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를 전체적인 노출을 조금 밝게, 내가 이렇게 한번 칠한 곳에서 이렇게 확장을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냥 칠하면 이 핀이 확장이 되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다른 조건으로 작업을 할 거면 더하기를 눌러서 여기다 핀을 하나 새로 만들게 되면 이 핀에 해당하는 애는 다르게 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는 좀 어둡게, 여기는 어둡게, 이쪽 핀은 밝게, 여기 제가 잘 보이게 그냥 좀 심하게 해볼게요. 여기는 이렇게, 이쪽은 전체적으로 어둡게 일부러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얘는 더하기가 있는 거예요. 근데 나머지는 보시면 더하기가 없죠. 하나하나가 따로따로 개별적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런 거고, 브러쉬 같은 경우는 이 핀 하나의 영역을 확장하고 핀 하나의 영역을 확장하고 이렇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더하기가 별도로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럴 때 이렇게 브러쉬를 이용해서 해도 되고, 그리고 방사형 필터를 이용해서 나는 여기다가 이런 느낌을 주고 싶어요.
이렇게 좀 퍼지는 느낌이 방사형 필터가 훨씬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복제해 가지고 옆으로 옮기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뭘 써야 더 좋으냐 이런 기준은 없습니다. 본인이 잘 사용하시면 돼요. 이걸 쓰던 저걸 쓰던. 근데 이제 써보다 보면 아, 이럴 때는 브러쉬가 편하고 이럴 때는 방사형 필터가 편하고, 그리고 이미 우리 Graduated Filter 여기 하늘 위에 밝게 할 때는 여기다 지금 썼었죠. 이럴 땐 이게 또 편하고. 그러니까 각각 편한 게 있는 겁니다. 이 세 개의 브러쉬, Graduated Filter, 방사형 필터는 선택하는 방법, 영역을 선택하는 방법이 다른 거지 기능, 이 아래쪽에 적용할 수 있는 기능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셋 중에 어떤 거를 쓰든지 관계는 없다는 거죠. 다 되었으니까요. 완료를 누르고 빠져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이미지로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물 사진인데요. 인물 사진을 더블 클릭해서 열고 전체적인 조정을 예를 들어서 배경을 조금 어둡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둡게 했어요. 얼굴은 이 사람은 조금 밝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방사형 필터를 이용해서 일단 재설정 한번 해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이 부분을 노출을 좀 밝게 이렇게 해주면 얼굴만 이렇게 밝게 될 수 있겠죠. 근데 모양이 이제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쪽도 좀 더 추가를 해볼게요. 이쪽도 좀 추가를 해보고 이쪽도 추가를 해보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브러쉬로 해도 됩니다. 지금 방사형 필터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지 브러쉬로 하셔도 당연히 되겠죠. 이런 식으로 조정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지금 방사형 필터를 쓰는 방법을 보여주려고 이렇게 했지만 실제로는 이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반대로 할 수도 있죠. 사실 보면 열기로 재설정하고 배경을 어둡게 하고 싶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여기 또 재설정 한번 누르고요. 사람 있는 부분을 이렇게 선택하고 오히려 반전을 준 다음에 여기를 어둡게 하는 것도 하나의 또 방법이겠죠. Vignetting 주듯이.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사용하면서 이거는 이쪽을 선택을 먼저 하는 게 더 편하겠는데? 이쪽 선택이 더 편하겠는데? 거기에 따라서 그때그때 필요에 따라서 똑바로 쓸 수도 있고 반전해서 쓸 수도 있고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훨씬 더 자유롭게 쓰실 수 있을 겁니다. 뭐 이렇게 한 다음에도 추가로 이렇게 선택을 더 해서 이 부분을 제가 지금 일부러 아주 밝게 했는데 뭐 이런 식의 추가 작업도 가능하겠죠. 주변을 좀 어둡게 한 다음에 내가 원하는 부분을 조금 더 이렇게 우리가 포토샵에서 adjustment layer를 이용해서 마스킹을 해가면서 부분적으로 작업하는 방법이랑 굉장히 흡사합니다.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브러쉬, 그리고 Graduated Filter, 방사형 필터, 이 세 가지가 할 수 있는 일은 똑같다고 했습니다. 이 밑에 항목들을 보면 똑같이 적용이 되니까요. 그러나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이건 칠해서 선택하는 거고, 이건 면으로 이쪽에서부터 이쪽까지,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 위, 아래 뭐 이런 식으로 선택할 때 편리하다고 했고요. 그리고 방사형 필터는 동그랗게, 그래서 동그랗게 선택할 수 있고 선택한 부분을 조정할 수도 있고 선택하지 않은 부분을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한 가지씩 쓰는 게 아니라 복합적으로 쓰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진을 가지고 다양하게 작업해 보시고요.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수시로 확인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포토샵 데이트의 김기덕이었습니다.